지원하고 있고요. 티타늄 버전 같은 경우에는 오십삼 그램입니다. 그래서 구십오 가지 스포츠 모드가 탑재되어 있고 러닝, 사이클링, 수영, 프리다이빙, 수영 모드까지 다 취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제품은 멀티 스포츠 모드를 지원을 하고 있어요. 어, 하나의 각각 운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달리기를 하다가 사이클링을 하고 수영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멀티 스포츠 모드 기능이 숨토 앱에 스포츠 모드가 한 번에 저장이 되고 스트라바나 연동을 하게 되면 각각의 스포츠 기록이 옮겨갑니다. 그러면 어, 트라이애슬론을 하시더라도 이 기기 하나만 가지고도 어, 다양한 스포츠 모드를 활동할 수 있고요. 특히 수영 모드 같은 경우에서는 어, 수영 영법까지 체크가 돼요. 자기가 자유형으로 갔는지, 배영으로 갔는지, 평영으로 갔는지까지 체크가 돼서 몇 번 스트로크를 해서 몇 미터까지 갔는지가 체크가 돼요. 그래서 조금 더 자기의 기록을 단축시킬 수 있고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어, 비서 같은 역할을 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혹시 질문 있으시면 제가 답변 드릴게요.
가격들이 어떻게 돼요?
아, 얘는 이제 지난주에 출시가 됐고요. 어, 숨토 레이스 S 티타늄은 소비자 가격이 육십육만 원. 네, 그리고 레이스 스틸 버전은 오십사만 원. 그리고 버티컬 같은 경우에는 어, 스틸 버전이 있고 solar 버전이 있는데 얘는 구십구만 원부터 백삼십구만 원까지 있고요. 그다음에 모션 같은 경우는 어, 다이빙, 다이빙 기능과 아웃도어 워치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소비자 가격이 백사십구만 원. 그리고 윙은 이십구만 구천 원이고요. 소닉은 이십사만 구천 원. 대신에 윙 같은 경우는 어, 완충했을 때 최대 열 시간까지 작동이 돼요. 그리고 추가적으로는 어, 파워 뱅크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장거리 라이딩 가실 때 파워 뱅크까지 뒤에다 꽂고 가지, 가지고 활동하시면 최대 삼십 시간까지 논스톱 작동시킬 수가 있어요. 네.
우리 저 인플루언서들한테는 특별한 값이 있으니까 쓰시려고 그러면 직접 연락을 하시고요. 그리고 공동구매도 할 수 있어요.
적극 권장합니다. 아마 그 샥즈 쓰시는 분들이 라이딩 하다가 전화가 와서 막 멈추는 경우도 되게 많잖아요. 근데 정말 써보시면 알겠지만 어, 상대방이 불편하지 않고 나도 잘 들리고 어, 엄청 편합니다. 그래서 멈추지 않고 라이딩하면서 전화를 통화할 수 있어요. 음악도 들으면서. 그리고 최대 삼십 시간까지 쓸 수 있기 때문에 장거리 러닝할 때 서울에서 출발해서 강원도까지 가더라도 전혀 문제없이 풀타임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샘플, 워킹 샘플을 저희가 준비해놨으니까 필요하시면 이제 조작해보시고 이제 작동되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질문사항 또.
없으신가요?
우리 있으세요?
다, 다이브 기능이 된다고 하는데 몇 미터까지 프리다이빙 다이브 기능을 제공하고.
어, 프리다이빙 같은 경우는 수, 수심 십 미터까지 체크가 되어 있고요. 그 이상의 dive 기능을 써야 된다면 이제 다이빙 워치로 넘어가셔야 돼요. 그 Vertical, Race S, Race S, 티타늄 같은 경우는 어, 수면 수심 체크가 십 미터까지만 되도록 되어 있고요. 그 이상의 다이빙을 하신다면 이제 모션으로 넘어가셔야 돼요.
자, 이제 시간이 없어서 딴 데로 가요. 잠깐 한 삼십 초만 보시고,
예, 지하로 내려가실게요. 이따가 구경은 다시 해주시고 시간이 있으니까.
네네.
안녕하세요. 씽씽입니다. 오늘 세파스 홈커밍데이 놀러 왔습니다. 오늘 라이딩 어디로 가실까 하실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여기로 오시면 돼요. 북촌입니다.
이걸로 보시면 됩니다. 네.
자, 지금 이제 내려가세요. 그리고 나중에 와서
계속, 계속 있으니까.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안녕하세요.
세파스 대표님, 안녕하세요. 인사 좀 해주세요. 라이브 중이에요. <laughs> 세파스 대표님, 세파스 여기 성수점.
네.
네.
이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북촌에서 세파스 홈커밍데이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초대를 받아서 왔는데, 이제 순토 컴퓨터 같은 경우는 저는 프리다이빙까지 하니까 뭐 순토 제품 또 관심이 많이 가네요. 그리고 또 라이딩 할 때 저도 이어폰 많이 쓰시잖아요. 순토에서 신제품이 나왔대요. 한번 구경 와보세요. 여기 오시면 보시고 사용해 보실 수 있어요. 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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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겠습니다.
원장님 빨리.
네. 여기 북촌이에요. 오늘, 오늘 코스는 북악을 가면 되지. 북악을 가면서 여기 와가지고 또 여기 할 수 있어요. 조용히 조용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의 또 안녕하세요. 서벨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쭉. Alright. 자, 다 들어오세요. 자, 시작할게요. 나오시라고요. 오케이.
I start?
네.
Good morning, everyone. My name is Tua. I'm the marketing manager for Cervelo. I'm based in Hong Kong. Uh, we introduced this year three new bikes. Well, they're not new, but like we did a revamp of them. So it's the P five that you see upstairs, the P series here, and the, the Caledonia five. Um, some key features that we did, like major changes, is we updated the front end for the P five, so it's more adjustable. So when you're fitting, you can fit the customer more better. Like for you guys, you could get a better fit. Um, also, we made it more aero, like the back, the back end has changed, so it's more com-, has more compliance.
Um, with the P series, the frame, oh, sorry.
Okay, stop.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벨로의 에이팩 지사의 마케팅 디렉터인 휴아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세 가지 신제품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사실은 신제품은 아니고 약간 개선을 한 그런 제품입니다. 일 층에서 지금 피 파이브 보고 오셨죠? 어, 특히 그 피 파이브에서 개선된 점은 front end 부분이 굉장히 조절이 가능하다라는 점입니다.
Okay, and then for the P series, um, we made it more, um, cleaner in the front end. The frame itself is similar to the S five, uh, to the P five. Uh, one big thing that we did for the P series is the in-frame storage. So you just open it up. It has, um, a tool, uh, tool uh, sling inside, so you could op-, take it out, open it up, and put all your tools and the things that you need that normally you put in your the pocket, or you have to like carry a bag or something. You just put it in here and just lock it up. Um, and with even with this in-frame storage, there's no added weight to the bike.
Okay.
네, 두 번째 제품은 P 시리즈인데요. 여기서 가장 달라진 점은 지금 프레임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특히나 in-frame storage가 지금 좀 두꺼워진 게 보이시죠? 여기 안에 이거 열면 이제 tool을 넣을 수 있는 가방이 이렇게 조그맣게 있어요. 원래는 뭐 주머니나 아니면 가방에 이렇게 넣고 다니셨는데 이쪽에 넣을 수 있고, 이거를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중량이 증가하지 않았다. 이 점이 굉장히 획기적입니다.
Uh, also, um, the front end, the stack could, could be raised by like ten millimeters. So for those who are new to triathlon or not comfortable going down, you could raise it ten millimeters so you're more upright. So it's more, you have more confidence and more comfortable riding. Um, or like until you get more um, used to riding triathlon bikes, you can lower it.
지금 그리고 여기 front end 부분을 좀 더 높일 수 있어요. 그래서 특히나 조금, 어, 너무 굽혀서 사이클링 하기에 조금 두려운 그런 분들께서는 한 십 밀리미터 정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게 더 안정감을 준다고 합니다.
And forgot, um, for the P five, um, the new ones, we have like a larger pad, so then also more comfort because there's more space to put your elbows on.
그리고 위에서 보신 피 파이브에 arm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그, 예, 패드가 있는데 그게 조금 더 커졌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정감 있게 놓을 수 있다고 합니다.
So with our Caledonia five, which is not, we don't have here, it
이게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질문하시고 빨리 딴 데로 가야 돼요. 왜냐하면 좀 있으면 일반인들 들어와서 저희 못해요.
But yeah, if you don't have questions now and you have a chance to look at the P five, um, you can look at the bottom and look at all the adjustment rotations and stuff.
질문사항.
And if you have any questions after, you can always come back here and I can answer questions.
그, 그러니까 이거 끝난 다음에 저 항상 이 부스탠드 있으니까 와서 물어보는 거예요. 네, 죄송합니다 하는 거예요.
음, 네.
다음 주.
Thank you.
예? 아, 실장님 알아요.
Try to keep it like not it's like
<laughs> 또 이렇게 벗으시니까. <laughs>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세파스의 모든 업체들이 어, 각 회사에서 오셔서 설명도 해주고 안내도 해주는 이런 행사예요. 근데 오늘 초대받아서 왔고요. 세파스에서 수입하는 모든 자전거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모여주시고요.
자, 시작.
저희 세파스 바이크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세파스 개발팀의 이다운 차장이라고 합니다.
좀 가까이 돼.
저희가 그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리파인드 팔 옥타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리파인드 팔 옥타 같은 경우는 어, 두 가지 버전으로 출시가 됐고요. 인테그라 디아이 투 버전과 인테그라 디아이 투 파워미터 버전, 이렇게 두 가지로 어, 출시가 됐습니다. 디아이 투 파워미, 인테그라 디아이 투 파워미터 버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암페리노 레드 단일 컬러로 출시가 됐고요. 그리고 인테그라 디아이 투 버전은 알프스 화이트, 피레네 그레이, 그리고 안데스 메탈, 이렇게 총 세 가지로 출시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칠에서 팔로 넘어가면서 저희가 어제 어떤 parts의 구성보다는 프레임에 좀 집중을 해서 개발을 했고요. 어, 프레임은 저희가 이제 직접 금형 설계부터 어, 개발까지 다 직접 한 모델입니다. 그래서 유씨아이 인증을 획득을 했고요. 때문에 저희 국제 프로 대회도 참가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이 됩니다. 어, 카본 같은 경우는 이제 어, 티 천이랑 티 팔백을 골고루 좀 혼합을 해서 사용을 해서 어, 노면의 어떤 충격이나 진동을 좀 잘 흡수합니다. 어, 어, 프레임의 변화를 보시면은 이제 이 길이 drop을 좀 낮춰가지고 어, 좀 더 주행할 때 좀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도록 했고요. 그리고 head tube 각도를 세워서 어, 좀 더 민첩하게 주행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이 stack을 좀 늘리고 seat post를 세워가지고 어, 장거리로 주행을 할 때도 어, 좀 더 어떤 올라운드 성향으로 이제 주행을 할 수 있도록 했고요.
보시면 분리형으로 저희가 dropout을 채택을 해가지고 좀 더 프레임을 어, 보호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안 보이는데 이제 그 안쪽에 그 비비, 어, 대구경 thread 타입 비비를 사용을 해가지고 어, 분해나 어떤 정비를 하실 때 좀 더 용이하게 하실, 하실 수 있도록 했고, 이제 그런 과정에서 이, 그 프레임의 아래쪽 이, 이 부분이 이제 힘이 많이 들어가니까 이 부분을 좀 더 강하게 저희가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parts를 보시면은 전체적으로는 이제 그냥 어, 그 full 시마노 울테그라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wheelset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 대만 제로사의 마하 사십육이라는 어, wheelset을 사용을 했습니다. 이제 이게 특징은 또 세라믹 베어링이 들어가 있어가지고요. 어, 고속으로 주행을 할 때도 좀 더 안정적으로 어, 주행을 하시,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장 같은 경우는 이제 피직 안타레스 알 원과 알 파이브를 사용을 했고요. 그 파워미터 버전에는 알 원이 들어가고 이제 울테그라 디아이 투 모델에는 알 파이브 모델이 들어갑니다. 바 tape은 마찬가지로 피직 마이크로텍 스테키 벤토 장착이 됐고, 타이어는 피렐리 피 세븐 타이어가 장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무게는 total 칠 점 칠 킬로그램 정도, L 사이즈 기준으로 한 칠 점 칠 킬로그램 정도 나오고요. 사이즈는 X small부터 large까지 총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격은 이제 파워미터 버전은 오백삼십구만 원으로 저희 할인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울테그라 디아이 투 버전은 삼백구십구만 원으로 할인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사항 있으면 좀 하세요.
아, 혹시 이 사이클 바이크, 어, gravel bike 출시 예정도 있으신가요?
어, 저희가 이제 <laughs> 내부적으로 이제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건 저건 얘기했어요. 펄크럼, 펄크럼. 음. 그리고 저, 그, 림이 지금은 대만제예요. 근데 앞으로 림을, 그 wheelset을 이태리제로 바꿔요. 그래서 그 Fulcrum 쪽으로 이미 우리가 했고, 그래서 상당히 좋아질 거예요. 이것뿐만 아니고 지금 저, 이, 이 주니어만 하고 있지. 이 주니어 같은 경우는 초등학생하고 아빠랑 같이 타면은 절대 초등학생이 아니에요. 여기 있는 에이큐 세계에서 가장 비싼 제품입니다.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좋은 스펙입니다.
그, 저, 질문사항 있으면 질문 더 하시고, 그, 시간이 없으니까 딴 데 가는데, 저, 이, 우리 세파사도 많이 좀 홍보해 주세요. 이게 우리 앞으로의 가장 크게 될 사업이에요. 많이 도와주시면 저희가 열심히 해서 보답을 드릴게요.
네, 리파인드에서 파워미터가 장착돼서 나왔대요. 여러분, 음, 나중에 다시 와서 보겠습니다. 지금 잘 따라다녀야 돼. 조용히 하고 따라다녀야 돼. 그쵸. 창우님은 열심히 보셔야죠. 우리 자전거 사야지.
Hello everyone. Um, it's a great opportunity to introduce our uh, brand, Bosch e-bike system. So the uh, system uh, starts from two engineers. They uh, innovated the system and uh, start from two thousand nine. So uh, this year is the fifteen years of the Bosch e-bike system. And, uh, uh, for this year, uh, in Model Year twenty-five, we introduced the new Performance C X. And, uh, also together with the new drive unit, we also introduced the new battery, P T six hundred and eight hundred.
오케이, 오케이.
네, 저희는 어, e-bike 시스템인 보쉬입니다. 처음에 이제 두 명의 엔지니어로 시작을 한 기업이고요. 이천구 년에 설립을 해서 올해로 지금 십오 년이 됐습니다. 올해 저희가 새롭게 선보이는 지금 퍼포먼스 라인 씨엑스가 있고요. 그리고 새로운, 어, 그 드라이브, 어, 시스템이 있고, 그다음에 배터리 이렇게 새롭게, 어, 출시를 했습니다.
So the new Performance C X, we redesigned all the mechanism, electronics, and all the gearing, and all the sensors. So with new, uh, design, uh, the new drive unit, uh, lighter compared to, uh, previous version, about one hundred grams. And, uh, you can find the drive unit on that bike, the Ovea Wild. Yeah.
저희 새롭게 선보이는 퍼포먼스 라인 씨엑스 같은 경우는 기계 그리고 기어, 센서, 그리고 기술 이 모든 부분에서 새롭게 그래서 어, drive unit도 훨씬 더 가벼워졌고 한 백 정도 가벼워졌고요. 그리고 새로 어, 출시한 새롭게
With drive, new drive unit, our new battery, P T eight hundred and six hundred, eight hundred uh, to previous version, P T seven hundred fifty. Battery capacity increased around fifty watt hour, but if you consider in the weight, uh, is increased around nine hundred grams. And, uh, in Bosch, we are kind of, uh, very, uh, think the, the battery safety is an important issue. So every, uh, battery from Bosch, we all passed a very strict, uh, uh, standard and check. So that, uh, for, for the riders can enjoy the, uh, riding in a safety way and, uh, find fun during the mountain climbing. Yeah.
네, 지난 어, 배터리와 비교를 했을 때 그 특히나 안정성 면에서 굉장히 어, 저희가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어, 그 riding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그 세계 기준에 이제 어, 미칠 만한 그런 어, 안정성 테스트를 받아서 그런 어, 배터리를 저희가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아, 잠깐만. 질문사항, any question? 이제 나와봐. 여기 저 우리 회사 그 보쉬 에이에스 매니저인데 앞으로 질문사항 있으면 그 우리 양미래 씨한테 좀 연락하시면 돼요. 너도 한마디 해. 한마디 해. 그저 옛날 자전거 선수 선수. 질문사항 있어요? 질문사항 없으면 네. 갔어.
카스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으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방이 다 나눠져 있는데 여기 좁다. 카메라만 보여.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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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아, 들어가요. 아, 들어가면 space 있어요. 들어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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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요.
누가 들어오니까 꽉 차는데. 잠시만요.
아니, 들어.
저 앞에.
Okay, rolling. Hello everyone.
Uh, thanks so much uh, for being here, and thanks uh, first and foremost uh, to Cefas, the team, Mister Parker, for hosting this year for uh, another year again. It's great.
네, 홈커밍에 어, 참석하게 돼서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It also makes us very proud to be here once again uh, this year on uh, Kask twentieth uh, anniversary. Kask this year turns twenty years old.
올해로 저희 카스카는 이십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So um, you guys know that Kask for helmets and uh, Koo for eyewear, uh, within all these years, uh, developed products that uh, uh, want to deliver safety in first, style and performance.
저희 카스카의 헬멧 그리고 쿠의 아이웨어는 세 가지에 특히 중점을 두고 있는데요. 안정성 그리고 스타일, 마지막으로 성능입니다.
When we talk about performance, for example, Koo this year beat Kask, so the little brother beat the big brother. Uh, Koo won La Vuelta with Primož Roglič, with uh, the team Red Bull Bora. So we are very happy about that. <laughs>
네, 지금 저희 성능 면에서 이 성능은 이제 결과로도 이어지지 않습니까? 저희가 특히 올해 아, 라부엘타 투어, 그 스페인 투어에서 저희가 우승을 차지한 아, 그런 실적을 올렸습니다.
twenty twenty-four was an, an amazing year for, for us. Um, uh, we managed to deliver once again um, one of the greatest products of the world, setting once again the limit in research and development with uh, Nirvana.
네, 저희 이천이십사 년에 또 한 번의 한계를 넘어선 저희 너바나 신제품이 나왔습니다.
And Nirvana this year set uh, in terms of technology with uh, analytics of uh, uh, in the, within the industry, the fastest helmet uh, in the helmet industry of cycling. We conquered the market and gone sold out in only a couple of months with our new Alibi that we launched in two versions, the plain, the basic version, the normal one, and the large version.